여러분의 식탁을 치유하는 힐링테이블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독이 되는 아침 식사가 어떻게 우리의 혈당을 망가뜨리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약이 되는 삼 분 오믈렛으로 해결책을 찾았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그 기적의 오믈렛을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그 노란색 기름으로 요리하셨다면 저는 오늘 더 끔찍한 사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은 독을 피하려다가 어쩌면 더 치명적인 발암 물질을 여러분의 식탁에 스스로 올리셨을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의 주방 싱크대 밑이나 가스레인지 옆을 확인해 보십시오. 혹시 일 점 팔 리터짜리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담긴 콩기름, 카놀라유, 옥수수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 이런 기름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정이 이 기름 중 하나를 쓰고 계실 겁니다. 식물성 기름이니까 콜레스테롤이 없으니까 막연히 건강할 것이라 믿으면서 말이죠. 오늘 힐링테이블 정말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쓰는 그 식물성 정제유가 사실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유발하고 조리 과정에서 암을 유발하는 최악의 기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게 더 좋아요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독과 약의 차이입니다. 오늘 힐링테이블에서는 왜 이 기름들이 최악의 기름인지 그 끔찍한 제조 과정과 의학적 근거를 낱낱이 고발하고, 그렇다면 어떤 기름이 내 몸을 살리는 최고의 기름인지, 그리고 그 기름을 어떻게 요리 목적에 맞게 현명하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 완벽한 가이드를 여러분의 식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가정의 건강을 지키는 필수 상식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먼저 일부에서 주방의 시한폭탄인 독이 되는 기름의 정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최악의 기름으로 콩기름, 옥수수유, 카놀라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를 지목했습니다. 우리는 이 기름들을 통칭 정제 식물성유, Refined Vegetable Oils라고 부릅니다. 혹은 씨앗 기름 seed oils이라고도 하죠. 이 기름들이 왜, 도대체 왜 독이라는 걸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 독은 오메가식스의 함정입니다. 여러분, 오메가쓰리가 몸에 좋다는 거 다들 아시죠? 등 푸른 생선에 많고 오메가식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둘은 모두 우리 몸의 필수적인 지방산입니다. 몸에서 합성이 안 돼서 꼭 먹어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에서 항염증 반응, 즉 염증을 끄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오메가식스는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염증을 일으키는데 왜 필수 지방산일까요? 적절한 염증 반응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위해 필요합니다. 상처가 났을 때 세균을 막기 위해 염증이 생겨야 하니까요. 문제는 비율입니다. 의학계에서 권장하는 오메가식스와 오메가쓰리의 이상적인 비율은 일 대 일 혹은 최대 사 대 일입니다. 즉, 오메가식스를 사 먹으면 오메가쓰리를 일은 먹어줘야 몸의 염증 밸런스가 맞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놀라지 마십시오. 평균 이십 대 일, 많게는 오십 대 일까지 치솟습니다. 우리 몸이 지금 염증 과잉 상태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한 그 독이 되는 기름들, 콩기름, 옥수수유, 해바라기씨유. 이 기름들은 압도적으로 오메가식스가 많습니다. 특히 옥수수유 같은 건 비율이 육십 대 일에 육박합니다. 여러분이 샐러드에 건강하다고 뿌린 콩기름 베이스 드레싱, 치킨을 바삭하게 튀기는데 사용하는 콩기름, 고소하게 볶음 요리에 사용하는 옥수수유 등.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몸의 염증 스위치를 미친 듯이 켜고 있었던 겁니다. 이 만성 염증이 무엇입니까? 만성 염증은 모든 병의 근원입니다. 혈관에 쌓이면 동맥경화, 심근경색을, 뇌에 쌓이면 치매 즉 알츠하이머를, 관절에 쌓이면 관절염을, 그리고 결국 디엔에이를 변형시켜 암을 유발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쓰는 그 기름 한 스푼이 여러분의 몸을 염증 덩어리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독이 되는 것은 끔찍한 화학적 제조 공정입니다. 자, 첫 번째 이유만으로도 끔찍한데 사실 더 무서운 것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기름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면 여러분은 아마 다시는 이 기름들을 식탁에 올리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콩이나 옥수수를 손으로 꾹 짠다고 기름이 나올까요? 참깨나 올리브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씨앗들에서 기름을 뽑아내기 위해 화학 공장 수준의 공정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 단계는 헥산. 추출 시 먼저 콩, 옥수수, 카놀라 씨앗 등을 으깨서 죽처럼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헥산이라는 화학 용매를 붓습니다. 이 헥산이 뭐냐? 석유를 정제할 때 나오는 솔벤트 즉 공업용 세척제 같은 성분입니다. 이 헥산이 씨앗의 기름 성분을 싹 녹여냅니다. 이 단계는 정제 refining 과정입니다. 헥산으로 뽑아낸 기름은 불순물이 많아 시커멓고 냄새가 납니다. 이걸 먹을 수 있게 만들기 위해 정제 과정에 들어갑니다. 삼 단계는 탈산 과정입니다. 인산염 같은 화학물질을 넣어 산성 성분, 즉 유리지방산을 제거합니다. 사 단계는 탈색 bleaching 과정입니다. 기름의 색을 빼기 위해 활성표백토라는 규조토를 넣어 흡착, 여과합니다. 여러분이 보는 그 맑고 노란색은 원래 색이 아니라 만들어진 색입니다. 오 단계는 마지막으로 탈취 deodorizing 과정입니다. 이 기름은 여전히 역한 냄새가 납니다.
이 냄새를 없애기 위해 이백 도가 넘는 고온의 스팀을 통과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기름에 남아있던 좋은 영양소, 비타민, 파이토케미컬이 싹 다 파괴됩니다. 자, 이 끔찍한 과정을 거치고 나면 여러분 마트에서 보는 맑고 투명하고 아무 맛도 아무 향도 없는 그 정제 식물성유가 탄생합니다. 이게 식용유입니까? 공업용 윤활유입니까? 석유에서 뽑아낸 헥산으로 녹여내고 이백 도 고온으로 튀겨낸 이 기름. 더 최악인 것은 이 이백 도 탈취 과정에서 오메가식스가 많은 이 불안정한 기름들이 이미 산패 oxidation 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이 사서 뚜껑을 열기도 전에 이 기름은 이미 썩은 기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식물성 기름의 일부가 변형되어 우리가 그토록 피하려는 트랜스 지방, 트랜스 팻이 생성됩니다. 법적 표기 기준 영 점 오 그램 이하라 트랜스 지방 영이라고 쓰여 있을 뿐 실제로는 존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화학 공정품을 먹어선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써온 그 정제 식물성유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염증 유발 물질이자 산패된 지방이자 트랜스 지방이 숨어있는 주방의 시한폭탄입니다. 이 부에서는 독이 암이 되는 순간은 발연점의 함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일 부에서 이 기름 자체가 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독이 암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 기름에 열을 가할 때입니다. 많은 분이 요리할 땐 발연점 스모크 포인트가 높은 기름이 최고다라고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발연점이 이백사십 도라고 광고하는 콩기름, 카놀라유를 튀김이나 볶음에 맘껏 쓰시죠. 이것은 절반의 진실만 아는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발연점이 무엇입니까? 기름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온도죠. 이 연기가 왜 날까요? 기름이 타기 시작하는 겁니다. 기름이 타면 알데하이드, 아크롤레인, 벤조피렌 같은 일 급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그럼 발연점 높은 카놀라유가 좋은 거 아닐까요? 라는 의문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백사십 도까지 안 타니까. 틀렸습니다. 여러분, 발연점보다 백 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산화 안정성 oxidative stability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메가식스가 많은 이 정제유들 콩기름, 옥수수유 등은 구조적으로 매우 불안정합니다. 이중 결합이 많아서 열과 산소에 아주 쉽게 반응하여 산패하기가 쉽습니다. 이 불안정한 기름들은 발연점 연기가 나는 온도에 도달하기도 훨씬 전부터 이미 산패가 시작됩니다.
눈에 보이는 연기는 안 나지만 이미 기름은 썩어 문드러지면서 발암물질을 뿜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콩기름, 옥수수유 같은 다중 불포화 지방산 즉 오메가식스가 많은 기름은 백팔십 도 정도의 요리 온도에서 가열했을 때 오히려 안정적인 기름, 즉 올리브유, 아보카도유보다 훨씬 더 많은 알데하이드, 즉 발암물질을 방출했습니다. 발연점 숫자 이백사십 도만 믿고 이미 화학 공정으로 산패된 기름을 사서 불안정한 구조의 그 기름을 다시 뜨겁게 가열해서 발암물질 범벅을 만들어 요리에 뿌려 먹고 있었던 겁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 나는 그 고소한 냄새, 특히 튀김이나 볶음 요리할 때 나는 그 냄새. 그것이 어쩌면 알데하이드가 섞인 발암성 유증기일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요리하는 주부님들이 그 연기를 가장 많이 마시게 되죠. 이것이 비흡연 여성 폐암의 수많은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독이 되는 기름들 당장 버리셔야겠죠? 삼 부는 내 몸을 살리는 약이 되는 최고의 기름 처방전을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름을 쓰라는 말이냐? 기름 없이 살라는 거냐? 하는 여러분의 원성이 여기까지 들리는 듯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지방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뇌는 육십 퍼센트가 지방입니다. 우리의 세포막은 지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호르몬, 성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도 콜레스테롤을 재료로 만듭니다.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이 없으면 흡수조차 안 됩니다. 우리는 기름을 끊을 게 아니라 독이 되는 기름을 버리고 약이 되는 기름을 먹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식탁을 염증에서 치유로 바꿀 약이 되는 최고의 기름 세 가지를 처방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기름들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 사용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 약이 되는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제가 기름의 왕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주저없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꼽겠습니다. 왜냐면 첫째, 제조 방식이 진짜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아까 그 헥산 공정을 거치지 않습니다. 그냥 올리브 열매를 따서 깨끗이 씻은 다음 냉압착 cold pressed, 즉 차가운 상태로 쥐어짭니다. 화학 용매, 고온 가열 없습니다. 올리브가 가진 생명력과 영양소를 그대로 병에 담은 천연 주스입니다. 둘째는 성분이 약입니다. 올리브유는 오메가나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 즉 올레산이 풍부합니다. 이 올레산은 매우 안정적인 지방산입니다. 염증을 유발하지 않고 오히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최고입니다. 셋째, 폴리페놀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올레오칸탈, 하이드록시티로솔 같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올리브유 먹을 때 목이 칼칼하고 매캐한 느낌 받으시죠? 그게 바로 올레오칸탈 성분 때문인데 이게 천연 이부프로펜 소염 진통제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몸속 만성염증을 매일매일 끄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서 볶음 요리하면 안 된다던데요? 라는 의구심이 들겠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 바로 잡아야 할 두 번째 거대한 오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요리하셔도 됩니다. 아니, 오히려 콩기름보다 훨씬 더 안전합니다. 아까 제가 발연점 숫자보다 산화 안정성이 중요하다고 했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요리 온도 백팔십 도 이상 이백십 도에서도 쉽게 산패되지 않습니다. 호주에서 진행된 아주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열 가지 다른 식용유를 가열하며 비교했더니 발연점이 가장 높았던 카놀라유가 요리 온도에서 가장 많은 발암물질 알데하이드를 뿜어냈고, 오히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가장 적은 발암물질을 방출하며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샐러드 드레싱은 물론이고 계란 프라이, 나물볶음, 생선 굽기, 웬만한 가정 요리는 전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하셔도 됩니다. 단 이백 도 넘는 튀김 요리는 제외하셔야 합니다. 그건 아래에서 다시 다룹니다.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고르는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스트라 버진인지 꼭 확인. 그냥 올리브 오일, 퓨어 올리브 오일은 정제유 섞은 것입니다. Cold pressed, 냉압착인지 확인하기. 갈색병, 어두운 병에 담긴 것. 빛은 기름의 적입니다. 산도 acidity 영 점 팔 퍼센트 이하인지 확인하기. 낮을수록 신선합니다. 두 번째 약이 되는 기름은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튀김이나 에어프라이어처럼 정말 고온 요리를 해야 할 때를 위한 처방전입니다. 아보카도 오일은 숲속의 버터 아보카도 가육에서 짜낸 기름입니다. 이 기름의 최대 장점은 첫째, 성분이 좋습니다. 올리브유처럼 오메가나인인 올레산이 풍부합니다. 안정적이죠. 둘째, 발연점이 미친 듯이 높습니다. 정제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무려 이백칠십 도에 육박합니다. 이건 현존하는 식용유 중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가정에서 하는 그 어떤 요리, 즉 튀김, 부침개, 스테이크 시어링, 에어프라이어도 이백칠십 도를 넘길 일은 없습니다. 즉 아보카도 오일은 고온 요리에 있어서 성분의 안정성과 높은 발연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가장 완벽한 요리용 기름입니다.
단, 아보카도 오일도 엑스트라 버진이 있고 정제가 있습니다. 샐러드용으로 영양소를 챙기려면 엑스트라 버진을, 고온 요리용으로 쓸 거면 발연점이 더 높은 정제 아보카도 오일을 쓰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약이 되는 기름은 코코넛 오일입니다. 세 번째 약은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는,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훌륭한 코코넛 오일입니다. 그거 포화지방 덩어리라면서요? 심혈관에 안 좋다던데 라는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것도 오래된 오해입니다. 코코넛 오일이 포화지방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종류가 다릅니다. 일반적인 동물성 포화지방과 달리 코코넛 오일의 대부분은 중쇄지방 엠씨티입니다. 이 중쇄지방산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간으로 바로 이동해서 지방으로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케톤이라는 즉각적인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오히려 체지방 연소를 돕고 뇌 기능을 활성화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또한 포화지방은 구조적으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산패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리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기름입니다. 그렇지만 코코넛 특유의 향이 있어서 호불호는 갈릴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약처럼 보이지만 독인 기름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들기름과 참기름은요? 너무나 훌륭한 기름입니다. 특히 들기름은 오메가쓰리 에이엘에이의 왕이죠. 단, 절대 가열하지 마십시오. 오메가쓰리는 열에 가장 취약합니다. 들기름에 나물을 볶는 순간 그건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들기름, 참기름은 반드시 무침용으로 혹은 요리가 끝난 후 불을 끄고 마지막에 첨가하는 용도로만 쓰십시오. 그리고 산패가 빠르니 작은 병으로 사서 냉장 보관하십시오. 사 부는 힐링테이블의 최종 처방인 주방의 기름을 교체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주방을 염증에서 치유의 공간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주방에 있는 콩기름, 옥수수유, 카놀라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를 전부 버리십시오. 아깝다고요? 그 기름을 먹고 나중에 지불해야 할 병원비가 훨씬 더 비쌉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이 약이 되는 기름들로 채우십시오. 식탁의 주치의인 힐링테이블의 기름 처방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침, 샐러드는 저온에서 요리하거나 불을 끄고 마지막에 넣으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고 다음으로 좋은 것은 생들기름, 생참기름으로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볶음, 구이, 부침개 등 일상적인 중온, 고온 요리에 사용할 기름으로 가장 좋은 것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고 볶음에 쓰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아보카도 오일이고 그 다음으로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세 번째, 튀김, 에어프라이어 등 초고온 요리에 가장 좋은 것은 아보카도 오일이고 그 다음은 코코넛 오일입니다. 자, 오늘 힐링 테이블은 이 약이 되는 기름을 활용한 아주 간단하지만 몸의 염증을 끄는 힐링 레시피를 하나 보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삼 분 오믈렛 기억하시죠? 오늘은 그 오믈렛을 최악의 기름이 아닌 최고의 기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팬을 달굽니다. 여기에 콩기름이 아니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두릅니다. 푼 계란을 붓습니다. 이 올레오칸탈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만납니다. 불은 중불입니다. 기름이 타는 연기 발암물질이 나지 않죠. 안정적입니다. 시금치와 파프리카를 넣습니다. 자, 이 야채들의 지용성 비타민 에이, 케이가 올리브유에 녹아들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도 없고 염증 유발도 없는 진정한 약이 되는 아침 식사 힐링 오믈렛 버전 이입니다. 힐링테이블 시청자 여러분, 무엇을 먹는가 만큼 중요한 것이 어떻게 조리하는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름 하나만 바꾸셔도 여러분의 가족은 매일 식탁에서 만성염증 대신 항염증 물질을 먹게 됩니다. 암과 치매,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대신 예방하게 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위한 필수입니다. 오늘 힐링 테이블의 처방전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주방에 어떤 독이 있었는지, 그리고 오늘 어떤 약을 새로 들여놓으실 계획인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다음 힐링 처방전을 준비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독이 되는 아침, 독이 되는 기름에 이어 우리가 매일 마시는 독이 되는 물 혹은 독이 되는 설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식탁 주치의 힐링테이블이었습니다. 부디 염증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